해보의 시대는 끝나고? 아니 이걸 어떡한다음 이거를. 아, 속성탄은 원래도 셌어요. 원래도 셌는데 나머지 탄들이 편해서 굳이 속성탄을 안 쓴 거죠. 오히려 활이 더 베리에이션이 더 많아. 활은 병 추가를 할 수 있잖아. 거기다 그놈은 마비도 수면도 무한이라고. <laughs> 이러면 활이 더 좋은 거 아니냐? 안 할 이유가 있나? 반동 억제나 뭐 이런 것들. 아니, 내부적으로 데이터가 있, 있죠. 있어가지고 아마 만든다면 만들 수 있고 늘려면 늘 수 있을 텐데요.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닐 텐데 안 하지 않을까요? 뭐 복원 뭐 복원이 뭐 들어 누워봐야 그죠? 버리는 게 맞아? 들어 누워도 아무도 안 들어줘. 더 세게 해달라 뭐 이런 게 아니고 속성탄 지금 약하다 더 세게 해달라 약간 이런 게 아니잖아요. 성능 자체도 뭐 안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평범한 것 같아. 근데 그냥 재미없어. 그냥 그 정도인 거죠. 재미가 없어 그냥. 이 무기 하나가 여러 가지 맛을 내는 재미가 있는 거였는데 그게 없으니까 그냥 재미가 없네. 이거 헤비보건 발도주 애초에 적용이 안 되냐? 아니 헤비보건은 뭐 발도주도 적용 안 되고 뭐 아무것도 적용이 안 되네. 이거 뭐냐? 초탄주 배율도 그냥 개 박살났네요 그냥. 초탄주, 초탄이 세지는 건데 얼마나 세지나요? 라고 하면 별로 세지도 않네. 씨. 그죠, 초탄주는 장전 속도가 주죠. 응. 그렇긴 해요. 제가 봤을 때는 뭐 해보를 어떻게 쓰려면은 혼신이나 이런 거 좀 잘 먹으니까 이런 거 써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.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이 죽은 애들은 그냥 버리는 게 맞고요. <laughs> 재미없는 무기는 굳이 쓸 필요 없어요. 그죠? 아니 이거 이후에 최대 돌진이 이렇게 빨라. 완전 미쳤음 그냥. 예리도 그냥 다 갈아버려. <laughs> 랜스한테 이런 이런 다단히트가 어? 언제 언제 있었냐고. 완전 미쳤다고. 랜스 많이 재밌어졌다. 솜솜검도 참 완전 미끄러져비가 미쳐가지고 <laughs> 낙하찌리가 완전 꿀잼으로 바뀌었고. <laughs> 다른 무기들은 이렇게 신나는데 해보 혼자서 힝 지원탄이 없어. 좌클 두 번 우클 두 번. 아, 빠르죠 되게. 상처 때리려고 하면 쌍검맨들이 상처 맨날 훔쳐가요. 화가 나네요. 활해서 혼내주죠. 상처 그냥 생기자마자 다 뺏어가 버리죠. <laughs> 그래서 제가 활을 <laughs> 왜 헤비보건 상처 못 뺐냐고요? 헤비보건은 상처도 못 빼서 어? 조준하다가 상처 그냥 삑사리 나서 혼나야 돼. 탄이 없으면 상처 공격도 못해. 상태 이상도 제대로 못 걸어. <laughs> 지원탄도 없어. <laughs> 느려. 가드 성능도 별로 안 좋아. 난리 났네 그냥. 저보고 해보건 시작했는데 뭘 해야 되냐고요? 모든 희망을 버려. <laughs> 아니 관통병 겁나 기분 좋네? 이게 헤비보건이지. 아니 이렇게 가까이서도 된다고? 이렇게 가까이서도 데미지가 제대로 나온다고?
상태 이상이 차지 단계가 되게 중요하네. 병 여섯 개 만에 독을 걸었다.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. 우린 무한히 쓸 수도 없는데 <laughs> 이렇게 많이 써야 된다고? 아무리 독탄 레벨 일이라도 그렇지. 아니 활은 여섯 번 쏘면 독 걸리는데 <laughs> 우린 일곱 번 써야 된다고? 유한한데? 아니? 막 조합분 만들어서 써야 되는데? 그러니까 심지어 딜을 넣으면서 독을 거는데? 해보 속성탄이 해보의 모든 단점을 커버치고 다른 무기와 경쟁할 수 있을 정도로 성능이 좋냐? 디피에스가 좋냐라고 한다면 그렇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안 해봐서 잘 모르겠지만. 말뚝딜로 디피에스 측정했을 때 속성탄도 최하래요, 성능이? 속성탄은 조합도 해야 되는데 <laughs> 속성탄은 돈도 들어가는데 다른 사람보다 비약도 더 많이 먹을 수가 없는데 정말 굉장하군요. 심지어 수면도 활이 더 잘 거네. 이러면 활은 차지 단계 잘 쓰면은 일 점 이 레벨 정도의 상태 이상 탄을 계속 꽂아낼 수 있네요. 그냥 속낙주 넣고 마비덧 깔아요. <laughs> 해보보다 이속도 빨라. 저스트 회피도 있어가지고 무적도 널널해. 해보는 당장에는 쓸 필요가 없네. 그리고 상태 이상 탄이 빗나갈 어떤 그 우려도 딱히 안 해도 되고 <laughs> 유도 화살을 박아놓으면 <laughs> 차지 시간 생각할 필요도 없고 무한이고 <laughs> 어떡하냐. 이게 헤비 보호건이지. 아니 이게 헤비 보호건이지. 어? 그러니까 활은 장식주로 병추가도 가능한데 병추가면 무한이야. <laughs> 미쳤다. 야 미쳐버렸잖아. 이게 일, 일만 되는 건가? 장식주 이짜리도 제작이 가능해요. 백 렉 넘으면. 아 그래요. 아니 지금 생각해보니까 활은 있잖아요. 그 상처를 터트리는 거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 보니까 있으면은 무조건 터트릴 수 있잖아요. 눈앞에만 있으면. 그러면 상처 터트려서 체력 회복 얻는 거 있잖아요. 그거 무기별로 상관없이 그냥 고정이거든요. 이십, 이십오랑 사십인가? 이십오랑 오십인가? 약간 이렇거든요. 그러면 체력 회복도 해결되는 거 아니야? 그거 쓰면? <laughs> 훌륭한걸. 이론상 물약을 먹을 필요가 없는 유일한 원거리 무기잖아. 근데 데미지 고점, util 고점 다 뚫려있어? 역전 막아라 공방에서 교통사고 제일 많이 당하는 게 활인 거 보면은 회복을 안 하니까 곧 <laughs> 교-, 교통사고로 당하죠. <laughs> 아니요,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공격 세팅을 하는 거는 뭔가 그렇게까지 의미 있어 보이지는 않고요. 편의성을 챙기는 게 딜인 것 같거든요. 귀마개가 딜인 것 같은 그런. 얘 지금 용화살도 겁나 셀 텐데. 멸기병이 있네. 멸기병 뭐래? 얘 멸기병 쓰면 지금 애들 머리 맞으면 기절하나? 멸기병이 기절치를 쌓을 텐데. 와, 이것 좀 봐. 헤비 보건이네? 이게 <laughs> 헤비 보건이지. 포스샷도 쓰기 쉽지 않냐고요? 얘가 왜 포스샷이 있어? 아, 이게 헤비 보건을 위한 게 아니었구나. 아, 그렇구나. 할 거였구나. 아, 이마저도, 아, 사실은 헤비 보건이 낙순물을 받아먹고 있는 거였어? 그래요. 근데 포스샷 자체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어서. 이건 누구 거길래? 호벽수? 스노우 뿌링클 도샤구마 무기예요. 스노우 뿌링클 도샤구마 무기도 있어? 활을? 헤비 보건은 숫자도 적고 편의성도 망했고 <laughs> 그냥 개판이네. 진짜 큰일이다 진짜. 이게 아이 그래도 아직은 뭐 이런저런 뭐가 없으니까 이런 상황도 아니고 그냥 다 애초에 스킬이 없으니까 <laughs> 거기다 그냥 고정이니까 시스템상 시스템상 구제 방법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런 상태에서 기본적인 스펙도 애매하다? 난리죠 뭐. 아, 근데 여기서 스킬이 뭐가 더 반동 감소나 이런 게 나오는 게 아닌 이상. 근데 걔네가 나와도 노잼인 건 어쩔 수 없어서 세다 약하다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무기가 노잼이 돼서. 곡사 이거 완전 확산탄 아니냐고요. <laughs> 단순하지 않은 무기가 여러 베리에이션이 가능한 무기냐? 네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플레이 스타일을 다양화시킬 수 있는, 그래서 이제 사용자가 나는 이런 게 좋으니까 이렇게 세팅을 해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지. 적어도 이런 게 롤플레잉이잖아요. 이거대로 해! 속성해! 그럼 물리는 왜 만들었나요? 시끄러워 해! 아무튼 해! 이런 게 아니고 만능이랑 조금 다른 거죠. 이제 근접 해볼 의향 없냐? 활만 해도, 그러니까 관통 화살을 쓰면은 얘는 유도 화살 안 써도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유도 화살이라는 속박에서 벗어나서 나는 유도 화살이 싫어서 관통, 관통병 쓰는 평사 활, 나는 유도 화살이 좋으니까 관통을 안 쓰고 이제 관통 각을 맞추지 않아도 되고 깡대를 박는, 뭐 아니면은 나는 더 먼 거리에서 용화살을 쓸 거야, 이런 게 되잖아요. 이런 세팅별로 어떤 플레이 스타일이 확확 달라지잖아요. 이런 게 이제 제가 원하는 무기인 건데, 그죠? 근접 무기는 이제 그런 정도의 차이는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자꾸 원거리 쪽에 이제 손이 가는 것 같습니다. 차액이 그나마 되는 것 같기도. 차액이 그죠, 두 개죠. 하나 초고출력 운영이고 하나는 도끼 강화 운영이고. 아쉽게도 저는 차액은 이제 검 쪽 운영을 좀 더 하고 싶었는데 역경직이 없어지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아서. 근데 차액 있잖아요. 검 운용을 생각해 보려고 잠깐 봤었는데 음, 이거 검운용 하려고 봤었는데 이러, 그러니까 검 운용만 한다는 게 아니고 검 운용이랑 더불어서 상황이 나올 때 도끼를 사용하는 그런 쪽으로 운용을 하고 싶었는데, 그럼 한손검이 <laughs> 훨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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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좋아서 검만 쓰자는 건 아니죠. 이게 검의 어떤 유연함이랑 도끼의 딜을 좀 이제 유연하게 사용을 하고 싶었던 거죠. 지금 차익은 뭐예요? 그냥 도끼 들고 다니면서 <laughs> 그게 다잖아요. 검 쓰면 디피에스 떨어져서 아무도 검 안 쓰잖아. 근데 이게 한손검이 이게 그냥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냥 데미지가 이래버려가지고 그럼 뭐 재미가 없냐라고 한다면 또 그것도 아니거든요. <laughs> 꿀잼 낙하찌르기도 있고 그거만 있어? 이동도 겁나 빠르고 상처 날 것 같으면은 뭐 이런 것도 있어. 그냥 그냥 다 가지고 있음. 카운터 있고 저스트 패링 있고 이동기술 있고 이동기술도 겁나 세. 거기다 공중에 있는 다른 검사들 못하는 공중에 있는 <laughs> 상처도 그냥 <laughs> 공중에서 이렇게 찌르면은 발도중에 아이템까지 먹고 자원 관리도 안 하고. 한손검의 자원은 뭐예요? 어? 예리도 하나지 뭐. 아, 조충곤도 할 수 있다. 맞네, 조충곤. 하지만 가드가 없죠. 세크레트 타면 된다고요? <laughs> 그러네. 하지만 세크레트가 당신을 죽음으로 몰고 갈 것입니다. 우리는 모두 알고 있어요. 세크레트가 우리를 죽일 것이라는 걸. 솜솜검이 가지지 못한 건 딱 하나 있습니다. 리치. 너무 즐겁다. 이거 원래 베타 때 연타 횟수 완전 좀 애매해가지고 좀 그랬는데 대검도 엄청 좋아요. 상세 가드 다 가진 유일한 무기. 이제 헤비 보건은 무기로 쳐주지도 않습니다. <laughs> 그건 밀렵 도구 아니냐고요? 자네 헤비 보건을 써보지 않은 티가 나는구만. 가서 <laughs> 기인탄이나 가져와라. <laughs> 헤비 보건? 그거 완전 로소 전용 무기 아니냐? 무한 <laughs> 슬링어 발사기. 이번 작 슬링어 성능? 아, 맞아요. 되게 좋아졌더라고요. 해보, 라보 빼면 다 즐거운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요. 라보도 나름 즐거운 거 아십니까? 예, 라보도 나름 이 어떤 이 관통탄으로 즐길 수 있는 뭔가 있는데 해보 <laughs> 근접무기 뭐 관심이 없는 건 아닌데 성미에 맞는 무기가 많이 없어가지고. 날아다닌다니까요? 라보? 그냥 쏘면서 도망다닌다고. <laughs> 마치 달리는 것처럼. <laughs> 이 속도를 누가 쫓아가냐고. <laughs> 마치 건렌즈가 뒤로 이동하는 것 같다고. 해보 왜 쓰고 있었던 거냐고요? 아니 뭐라도 있을 줄 알았죠. 그 월드 때도 있잖아요. 초반에는 해보가 반동도 높고 이제 탄종 지원도 많이 안 해요. 상위 무기를 점점 업그레이드 하다 보면은 반동도 낮아지고 탄종 제한도 많이 해요. 몬스터들 좀 추가되면은 이게 좀 그, 그런 전망도 조금 어두운 게요. 해보는 지금 이제 시스템적인 문제가 좀 섞여 있어가지고 스킬 몇 개가 추가된다고 해서 재미있는 무기가 되는 건 모르겠어요. 강한 무기가 될 수는 있어요. 사실 숫자 딸깍딸깍 조금 하면은 강한 무기가 충분히 될 수 있죠. 근데 재미있는 무기가 되는 거는 지금 시스템적인 문제가 좀 섞여 있어가지고 어둡습니다. 뭔가 미래가. 재미있는 무기로 향하는 미래는 조금 어둡다고 볼 수 있다. 그 도스 관통탄도 있잖아요. 진짜 불편한 게 그 쏘려고 준비할 때 에임이 돌아가질 않아요. 이것 때문에 몬스터가 살짝 움직이면은 어? 총알이 발사되지도 않았는데 안 맞아, 못, 못 맞췄다라는 걸 알게 돼. 에임이 안 움직이거든. 베타 랜스 때 있었던 일이 헤비 보우건에서도 이미 일어나고 있었는데, 랜스는 이제 무기가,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듯이 어떤 그러니까 스킬이나 이런 걸로 무기의 성능이나 이런 게 막 스타일이나 이런 게 막 바뀔 수 있는 애들이 아니잖아요. 대부분의 근접 무기들이. 그런 것처럼 랜스는 딱 봐도 아, 이거는 여기서 스킬이 뭐가 있어도 모션이나 이런 게 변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이니까 사람들이 이제 아, 이거 랜스는 문제가 있습니다 해서 이것저것 받아냈는데, 이제 헤비 보우건은 원래 bowgun들은 초반에는 다 이래, 이거 본편 나와봐야 알아 라고 <laughs> 팔짱 끼고 있던 사람들은 모두 죽었다. 어? <laughs> 바로 라이즈 속성 <laughs> 헤비 보우 노잼 heavy bowgun 그냥 바로 그거나 해! <laughs> 팔짱 낀 채로 미라와. 해보는 특정 몹한테 극단적으로 세다. 어, 그런 세팅은 그 무기가 좋다고 이야기하지 않아요. 그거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거거든요. 야, 이 무기 있잖아. 도스 기루오스를 한 방 낸다니까? 다른 몹은? 그건 모르겠는데. 아무튼 도스 기루오스를 한 방 낸다니까? 그러니까 개센 거 아니? 아쉽게도 <laughs> 그런 세팅은 무기가 좋다고 얘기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 역전 그, 그 그라비모스 그 삼십칠 초 그것 때문에 이제 헤비 bowgun의 미래는 끝났어요. 사람들이 다 그것만 얘기할 거예요. <laughs> 삼십칠 초 낼 수 있는 무기가 뭔 말이 그렇게 많냐. <laughs> 그냥 바로 그라비모스 전용 무기. 그래요. 근데 그런 극단적인 세팅하면은 그 어떤 무기도 그런 느낌이 나올 거예요, <laughs> 아마. 월드 때 밸런스 조정 어느 정도 기간을 가지고 있냐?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몇 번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대신에 엄청 오, 엄청 오랜 기간을 두고 하지는 않았거든요. 한 두세 번 정도 하지 않았나요? 메이저 업데이트 할 때랑 와일 아이스본 같은 거 나올 때 뭐 그런 때 한두 번? 그 다음에 본편 나오고 초반에 한두 번? 뭐 이 정도였지 않았나요? 한 네 번 정도 했어요. 손검 지금 <laughs> 손검 인생 중에 최고점이에요. 그래요. 다른 무기들이 행복하면 나도 하면 돼요. <laughs> 다른 무기들이 그렇게 행복해요? 나도 하면 돼. 괜히 고통받을 필요 없어. 괜히 찡찡대면서, 그죠? 그냥 버리면 돼요. 뭐 헤비 bowgun이 나 뭐, 어? 돈 줬어? 안 줬다 이 말이야. 그래요. 어, 헤비 bowgun은 정상화되면 돌아오도록 하고.